어? 오늘도 이쁘다. 안녕하세요. 귀여운 꼬마 아가씨 반가워요. 나 살 많이 빠졌다고요? 요즘에 조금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살이 조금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근데 걱정하지 말아요. 난 당신 사랑만 있으면 되니까. 그럼 나 배부르니까. <laughs> 미안해요. 내가 또 부담스럽게 만들었죠. 나도 안 그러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라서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자꾸 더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더 많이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하면 사랑 못 받을 것 같으니까. 겁이 나서 더 당신에게 이렇게 표현하나 봐요. 근데 그게 부담스러웠다면 나 너무 미안해요. 그래도 당신을 만나고 이런 게 사랑을 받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게 됐어요. 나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. 그걸 요즘 많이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. 소중했어요. 당신과 통화하는 모든 순간이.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나를 바라봐주고 사랑해주는 것 같은 당신에게 저는 그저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이에요.
나 진짜 아무것도 없죠. 되게 열심히 일해서 힘들게 이 카페를 차렸어요. 나한텐 너무 소중한 공간이고 소중한 장소죠. 저는 더 열심히 일하려고 해요. 그래야 나를 지킬 수 있고, 그래야 당신과 더 행복할 수 있으니까요. 미안해요. 내가 너무 많이 부담스럽게 해서. 겁나서 그랬던 거니까, 그래서 더 표현했던 거니까 나 조금만 이해해줘요. 어서오세요. 어떤 걸로 드릴까요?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 3,500원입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금방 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미안해요.
잠시만 섞어야 돼서 미안해요. 잠깐만. 여기 있습니다. 잠시만요. 휴지 조금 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요. 다 끝났어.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나도 모르겠다. 나는 그냥 나대로 할래요. 그냥 나대로 표현할게. 바보야, 왜 그래? 아니에요. 나 당신 안 떠나. 왜 내가 떠난다고 생각했어? 나 당신 옆에서 당신을 항상 지켜줄 거야. 걱정하지 말아요. 나 정말 안 떠날게. 나 요즘에 노래 부르는 거 알아요? 나 그 노래 할 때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한테 비밀 암호 하나 할게요. 혹시 어떤 거 보고 싶어요? 바보야, 쇄골을 어떻게 보여줘, 바보야. <laughs> 알겠어요. 근데 나 장담은 못해. 근데 노력은 해볼게. 당신이 보고 싶다니까. 열심히 비밀 암호 보내볼게요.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 잘 자고 나 이해해줘서 많이 고마워요. I love you.
안녕.